출애굽기 38장 1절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다섯 규빗이여 너비도 다섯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세 규빗이며 2절 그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 되그 뿔을 재단과 연결하게 하고 재단을 노스로 쌌으며 삼절 재단의 모든 기구 곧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노스로 만들고 4절 재단을 위하여 노 그물을 만들어 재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 에두대 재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5절 그노 그물 내 모퉁이에 채를 꿰꼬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6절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노스로 싸고 7절. 재단 양쪽 꼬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하였으며, 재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8절. 그가 노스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노스로 하였으니, 곧 회망문에서 수정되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9절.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나무로 뜰의 남쪽에는 세마포 포장이 백큐빗이라 10절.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노시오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11절 그 북쪽에도 백규비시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노시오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12절 서쪽의 포장은 쉰규비시라 그 기둥이 여리오 받침이 여리며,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13절. 동으로 동쪽에도 쉰규비이라 14절 문 이쪽에 포장이 열다섯 규비이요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시며 15절 문 저쪽도 그와 같으니 뜰문 이쪽 저쪽에 포장이 열다섯 규비씩이요그 기둥이 셋씩 받침이 셋씩이라 16절 뜰 주위에 포장은 세마포요 17절 기둥받침은 노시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요 기둥 머리싸개는 은이며 뜰의 모든 기둥에 은 가름대를 꿰었으며 18절 뜰의 휘장문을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수놓아 짰으니 길이는 스무 규빗이요 너비와 높이는 뜰의 포장과 같이 다섯 규빗이며 19절 그 기둥은 내신데 그 받침 넷은 노이요그 갈고리는 은이요 그 머리 싸개와 가름대도 은이며 20절 성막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노이더라 21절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22절 유다지파 홀의 손자여 우리의 아들인 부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23절 단 지파 아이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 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자색 홍색실과 가는 배실로 수놓은 자더라 24절 성소건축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29 달란트와 730세겔이며, 25절 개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100 달란트와 1775세겔이니, 26절 개수된 자가 20세 이상으로 60만 3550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한 배가 곧반 세겔씩이라. 27절 은백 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문이 기둥 받침을 모두 백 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백 달란트요. 28절 1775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를 싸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29절 드린 롯은 70달란트와 2400세겔이라 30절 이것으로 회망문 기둥 받침과 노 재단과 노 그물과 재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31절. 뜰 주위의 기둥 받침과 그 휘장 무늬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